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한 주도 잘 지내셨나요? 벌써 11월이에요. 요즘 하루하루가 참 빠르게 지나가죠? 열심히 살고는 있는데 가끔은 오늘 하루는 어디로 흘러갔지 싶을 때가 있더라고요. 그럴 때면 문득 하늘을 한번 올려다보게 돼요. 잠깐이라도 숨을 고르고 마음을 정리하면 다시 중심이 잡히는 느낌, 그런 거 있으시죠? 여러분은 어떠세요? 오늘은 그런 마음으로 우리의 하루를 잠시 멈춰서 함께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 해요. 오늘은 96번째 메시지입니다. 제목은 어떻게 신앙생활하고 있습니까? 입니다. 잘 들어주세요. 저는 조금 이따 다시 올게요.
셋째는 생명의 면류관을 바라보며 신앙생활 하라는 것입니다. 운동선수는 금메달을 바라보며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금메달을 통해 얻게 되는 것들을 사랑하고 기뻐합니다. 그래서 열심을 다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아시는 대로 썩어질 면류관입니다. 우리가 바라봐야 하는 금메달은 무엇입니까? 생명의 면류관입니다. 이것을 바라보며 신앙생활 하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실상은 어떻습니까? 성도가 생명의 면류관을 바라봅니까? 아님 돈이나 성공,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썩어질 면류관을 바라봅니까? 썩어질 면류관을 바라봅니다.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그랬으며 내일도 그러할 것입니다. 이렇게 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은혜 베푸시기를 싫어하시는 것입니다. 도와주시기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생명의 면류관입니까? 썩어질 면류관입니까? 결단을 내리시고 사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도와주심에서 제외된 성도, 그래서 홀로 살아가야만 하는 성도는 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정말 잘 하십시오. 자칫하다 보면 내가 하나님의 은혜와 도와주심에서 제외된 성도, 이렇게 된 성도라는 사실도 모르고 신앙생활하게 됩니다. 이런 분들은 하나도 없어야 할 것입니다.
잘 들으셨죠? 참 귀한 메시지죠? 저는 오늘도 말씀을 들으면서 두 가지 생각이 들었어요. 첫 번째는 내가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사는지 돌아보게 되었어요. 운동선수가 금메달 하나만 바라보고 달리는 것을 보며 나는 지금 어디를 향해 가고 있을까? 그 끝에서 내가 진짜 붙잡고 있는 게 무엇일까? 생각해보게 되었어요. 혹시 썩어질 것들, 사람의 인정이나 세상적인 성취만 바라보고 살고 있진 않았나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두 번째는 말씀을 들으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혹시 나는 하나님의 은혜와 도와주심에서 제외된 성도, 그렇게 된 성도는 아닐까 하는 마음 때문에요. 신앙생활을 하긴 하지만 마음은 자꾸 세상에 빼앗겨 있을 때가 솔직히 많거든요. 그럴 땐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을 텐데. 생각해보니 그게 참 무서운 일 같았어요. 여러분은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어떤 마음을 품게 되셨나요? 댓글로 서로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고 강건하게 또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말씀을 통해 가르쳐 주세요. 그 하나님 오늘도 나를 지켜보고 계셨을 거예요. 그리고 내일도 함께 해주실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참 잘 사셨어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올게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평안한 밤 되세요.